안녕하세요. 단풍손입니다. 몸보신도 할 겸 갑자기 쫀득쫀득한 스지 수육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집 근처에 식당이 없어 집에서 직접 만들어 봤어요. 압력밥솥에 하면 40분이면 완성된다는데 밥솥에 기름 끼거나 넘칠까봐 그냥 일반 냄비에 조리했어요. 한우 스지 수육 레시피 시작할게요. 재료는 한우 스지 1팩, 부추 1줌, 월계수잎 1장, 대파 2분의 1대, 양파 2분의 1개, 마늘 4톨, 생강 2톨. 소스 재료는 어른 수저 기준 양조간장 5스푼, 매실청 3스푼, 레몬즙 1스푼, 물 2스푼, 연겨자가 필요해요. 제일 먼저 스지는 찬물에 담가 1시간 정도 핏물을 빼주세요. 끓는 물에 월계수잎 1장 넣고 핏물 뺀 스지도 넣어 10분 정도 팔팔 끓이면서 데친 후 깨끗한 물에 닦아주세요. 냄비에 손질한 대파와 양파, 마늘, 생강 깔아준 후 그 위에 스지를 올려주세요. 물은 스지가 적당히 담길 정도로만 넣어 끓여주세요. 그 사이에 스지 찍어 먹을 소스 만들어요. 양조간장 5스푼, 매실청 3스푼, 레몬즙 1스푼, 물 2스푼 넣어 섞어준 후 연겨자는 취향에 맞게 적당량 넣어요. 쫀득쫀득하게 익을 때까지 두세 시간 정도 끓인 후 다 익으면 스지만 건져내고 육수는 체망에 걸러 따로 준비해두세요. 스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써는데 덜 익어서 잘 안 잘라지는 부분이 있으면 따로 구분해두세요. 냄비 바닥에 스지가 눌어붙지 않도록 부추 조금 깔아주고 양옆에 건져 먹을 부추 놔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덜 익은 스지 먼저 깔아주고 잘 익은 스지 올려주시고 육수 뿌려주시면 완성이에요. 데우면서 천천히 드시면 덜 익었던 스지도 다 익어요. 쫀득쫀득 맛있는 스지 수육으로 몸보신 어땠나요? 오늘도 식사 메뉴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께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행복하고 맛있는 식사 시간 보내세요.